정읍의 한 농촌 지역 주민들이 자신들의 삶의 이야기를 담아 영화를 제작해 관심을 모았습니다.
주민들이 주인공인 제1회 신태인 영화제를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읍시 신태인읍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주민들이 자신과 이웃들이 출연한 영화를 감상합니다. 신태인읍 도시재생 주민협의체 주최로 열린 신태인 영화제입니다.
노래자랑을 모토로 해서 촬영을 했었는데 참 기분이 참 재미있었고 기분도 좋았고 동민 여러분들이 같이 호응도 해주셨고 참 좋았습니다.
너무나 좋아하죠. 정말 즐거웠죠. 행복하고. 언제 그런 영화 촬영하겠습니까? 도시 재생 사업을 통해서 최고였습니다. 내년에는 더 열심히 연습해서 체계적으로 좀 프로가 돼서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올해 처음 개최된 영화제에는 신태인읍 지역 9개 마을 주민과 지역 청년 등 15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주민들은 자신들이 개최한 노래자랑과 동네 소식을 직접 영상에 담아 선보였습니다.
신태인의 지역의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든 분들이 참여를 해서 마을의 아름다움과 미래의 발전을 뜻하는 뜻에서 자기의 장기도 있고 또 지역의 아름다움도 있고 소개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주기적으로 해서 이 대한민국 아닌 전 세계적인 영화제로 승화를 시키고자 합니다.
마을 주민들이 직접 주인공이 되어 자신들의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어가는 미디어 행사. 농촌 마을을 알리고 발전시키려는 주민들의 메시지가 작은 영화 속에 담겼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